안녕하십니까, 알리미 황희두입니다. 방금 전 속보로 민주당에선 국감 보이콧을 안 한다는 입장을 전했습니다. 원래는 국감을 전면 중단하기로 결정했었는데 그걸 접고 다시 국감에 복귀한다는 거고요. 다만 대검을 대상으로 한 법사위의 국감 참여 여부는 법사위원들이 별도 논의한다고 합니다. 이후로 민주당에선 계속 강하게 논평을 내고 있는데요. 검찰의 야당 침탈 시도는 민주주의에 대한 도전이란 겁니다. 칠십 년대 유신정권, 팔십 년대 신군부를 방불케 하는 정치 탄압이란 거고요. 김용 부원장이 총 세 시간밖에 안 머물렀던 민주당사를 압색해야 한다면 무려 팔 년을 재직했던 성남시 의회는 왜 압색 안 하는 거냐? 이런 질문도 나올 수밖에 없다 보고요. 결국 이건 윤석열 특수통의 극장식 수사이고 야당 탄압의 명분을 만들기 위한 저열한 술책이란 얘기가 나올 수밖에 없습니다. 오히려 제발등을 찍었다는 생각밖에 안 들고요. 이런 와중에도 정신 못 차린 윤석열 대통령은 지난 영상에서도 말씀드렸듯이 황당한 소리나 내뱉고 있지 않습니까? 물론 이에 대해서 더 많은 비판 여론이 커져가고 있고요. 민주당이 여당이었던 시절 언론사 압수수색했던 걸 생각해봐라, 이런 얘기를 하고 있는데 이 또한 말장난이란 얘기가 나오고 있죠. 당시 검찰총장은 누구였냐? 유체이탈하고 있냐? 도대체 언제까지 저 사람을 대통령으로 봐야 되냐? 그래서 내일 모레 시월 이십이일 시청역 칠 번 출구 앞에서 전 국민이 모이자, 이런 움직임이 오히려 더욱더 커져가고 있는 겁니다. 윤석열 대통령이 알아서 분노를 키워주고 있는 거라고 보고요. 그리고 지금 김건희 씨 관련해서 굉장히 중요한 타이밍이죠. 김건희 지도교수로 알려진 전승규 씨가 민주당이 일방적이고 무리한 증인 출석을 요구하고 있다며 강한 유감을 표했습니다. 국회 교육위 국감에서 관련 증인 출석 요구를 하고 있는데 이걸 거부하고 있는 거고요. 언론이 과다한 취재와 관련 기관의 조사로 심한 두통과 어지럼증에 시달렸다며 건강이 지금 너무 안 좋다, 그러면서 유감을 표한 겁니다. 하지만 민주당 의원들은 불출석을 통보한 전승규 교수를 법적 조치에 취해야 한다고 강도 높은 비판을 내놨는데요. 강민정 민주당 의원은 오는 이십일일 국감 출석을 회피하기 위해 직전에 입원한 것으로 보인다. 오히려 국회를 모욕한 것이기에 법적 조치를 해야 된다고 주장한 겁니다. 해당 소식을 접한 시민들은 논문 표절에 대해서 제대로 입도 뻥끗 안 하고 있으니 여기까지 온 거 아니냐, 교수직 사표를 제출하고 본격적으로 건강을 챙겨라. 그리고 정경심 교수도 건강이 엄청나게 악화돼 있었는데 검찰이 못 본 척했고, 강금원 전 회장님을 향해서도 이명박 정부 당시 어떤 짓을 저질렀는지 아냐, 이런 얘기도 나오고 있습니다. 인간의 건강을 최우선하는 건 가장 중요하지만 보시다시피 필적 감정까지 나온 상황에 전승규 교수가 제대로 된 답변도 안 하고 있는 건 비판을 피해갈 수 없어 보입니다. 지금 검찰의 움직임을 보면 너무나 노골적이란 말밖에 안 나오지 않습니까? 최근 국감에 출석해서도 야당 의원 주장에는 반발을 하고 여당 의원한테는 공감을 하는 모습을 보이기도 했죠. 오마이뉴스 윤근혁 기자의 보도가 더 널리 알려져야 된다고 보는데요. 김건희 씨가 도이치모터스코리아 소속으로 서울대 경영전문석사를 취득한 거 아니냐는 의혹이 터진 겁니다.
이렇게 증거 사진까지 떡하니 공개가 됐고요. 어제 국회 교육위원회 도종환 의원이 서울대로부터 받은 자료를 살펴봤더니 소속 기관란에 도이치모터스 라고 앞서 보셨듯이 적혀있는 학생이 존재했는데 문서에서 성명란은 지워진 상태였죠. 그리고 이를 확인해본 결과 대학의 답변은 김건희였다는 거고요. 이엠비에이 과정은 기업체 대표와 임원 등에게만 입학 자격이 주어집니다. 이런 내용을 종합해보면 이엠비에이 이 기 원서 접수 시점인 이천구 년 시월 이전부터 김건희 씨는 도이치모터스의 중요한 위치에서 활동한 것으로밖에 볼 수 없다는 지적이 나온 겁니다. 이천십 년 이후부터 도이치모터스 주가 조작 사건이 활발히 일어났는데 내부 정보를 이용한 거래를 했을 가능성이 더욱더 커졌다는 거죠. 참고로 이천십일 년 서울대 이엠비에이 원우 수첩에 본인 경력을 도이치모터스 제품 및 디자인 전략팀 이사로 소개했다는 사실도 올해 이월 논란이 된 바 있지 않습니까? 이에 대해서 당시 윤석열 대통령 측은 비상근 무보수직이다 이렇게 해명을 했었지만 이 해명 또한 단순한 말장난으로 보이는 대목입니다. 이외로도 김건희 씨가 학력란에 서울대 경영학과 석사라고 기재한 것에 대해 서울대 총장도 정확하지 않은 표현이라고 지적했고요. 서울대 경영학과 석사가 아니라 서울대학교 경영전문대학원 경영학과 경영전문석사라고 기재를 했어야 된다는 겁니다. 이에 대해서도 엄청나게 많은 비판의 목소리가 나오고 있고요. 이렇게 증거가 넘치는데 왜 안 잡아들이고 있냐? 김건희는 수호하고 민주당만 죽이고 있구나. 이런 여론이 형성됐습니다. 돋보이려고 한 욕심이 있다 하더라도 저거는 범죄고요. 허위 지원서로 겸임교수까지 채용되고 수상 경력도 가짜에 재직증명서 발행 부서장은 김건희란 사람을 본 적이 없다. 만약 민주당 이야기였다면 지금 저렇게 떵떵거리고 다닐 수 있었겠습니까? 심지어 감사원은 영빈관 신축 관련해서 많은 논란이 불거진 가운데 감사 계획이 없다는 입장을 전했습니다. 그래놓고는 김정숙 여사의 인도 방문 관련해선 감사 착수를 검토하겠다는 입장을 전해서 전용기 의원은 이를 두고도 강하게 비판했는데요. 민주당에선 최재해 감사원장 등을 공수처에 추가 고발하겠다는 얘기도 나오고 있습니다. 진짜 뻔뻔하단 말밖에 안 나오고요. 그런 의미에서 오는 시월 이십이일 토요일 시청역 칠 번 출구 앞에 모이는 시민들이 훨씬 더 많아질 것으로 예상됩니다. 이와 관련한 추가적인 소식 계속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내용도 유익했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멤버십 가입 정말 큰 힘이 된다는 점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이번 내용도 주위에 널리 공유 부탁드립니다.